임문영 목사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임문영 목사님 안 오셨나요? 다른 분인데. 예. 그러면 다음 발언자 모시겠습니다. 김포시 기독교 총연합회 전 대표회장 박윤성 목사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우리 서성란 의원님 잠깐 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박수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양성 평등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열렬히 환영합니다.
이렇게 추운데 우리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한데요.
이게 충돌이 일어나네. 이걸 대니까.
저는 이렇게 19년도에 같이 이렇게 밖에서 소리 질러도 안에서 안 들어주더라고요.
아니, 앞에다 하면 대부분.
그래서 안으로 들어와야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안에서 들어왔고 지금 8시에 예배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계시다고 그래서 잠깐 인사하러 왔는데요.
주파수가 같아갖고 충돌이 돼.
오늘 우리 회기 시작할 때 우리 상임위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지금까지 힘써왔고요. 앞으로 본회의에 통과되는 과정까지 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하얀 거 이거 하나만 어차피 충전해가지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서성란 의원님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서성란, 서성란, 서성란. 자, 우리 서성란 의원님은 도의원을 거쳐서 우리 도지사로 가든지 국회의원으로 보내야 됩니다. 박수! 네, 우리 춥지만 괜찮습니다. 네, 우리 가슴 뜨겁습니다. 예, 예, 안에서 열심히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로 도민들의 입장, 국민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그런 도의원님이 계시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표를 잘해야 됩니다. 이 쓰레기 같은 국회의원들 또 도의원들 다 솎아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을 망치는 도의원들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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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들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어서 박윤성 목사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이처럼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 헌법을 수호하기 위하여
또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를 잘 교육하고 발전하고 또 이 나라의 기둥으로 키우는데 일조하기 위한 이런 기자회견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회가 주어진 것에 대해서 참으로 감사하고 또 모든 수고하는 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동성애 옹호하는 경기도 성평등 조례를 양성평등으로 전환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문제는 참으로 치당하고 반드시 이루어야 될 사안인 것입니다. 2019년 7월 15일부터 16일까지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꿔놨습니다. 동성애를 하자고 바꿔놨습니다. 남자와 남자끼리, 여자가 여자끼리도 가족을 만들자고 그렇게 바꿔놨습니다. 기업이나 종교단체, 여러 단체들을 포함하는 사용자에게 성평등에 대한 적극적 조치 의무를 나쁜 쪽으로 부과를 했습니다. 기업, 종교단체, 교회, 성당, 신학교, 공공기관 사용자에게 동성애자 채용을 위한 성평등위원회 설치 의무까지 부과하는 나쁜 조례를 만든 것입니다. 관련 사업의 도민 혈세가 2조 7천억 원 이상으로 예정이 되고 겸인 도민들의 혈세를 도민들이 원치도 않는 성평등 동성애 동성결혼을 위해 사용하겠다고 예정을 해놓은 것입니다. 성평등 내용을 보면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는 성 젠더 평등이라고 말합니다. 생물학적 성과 반대로 자신을 정의하는 트랜스젠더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반은 남성이고 반은 여성으로 인식하는 TB젠더를 찬성하는 것입니다. 남성인 동시에 여성이라고 인식하는 바이젠더를 조례로 정한 것입니다. 성별이 스스로 변하는, 아침에도 남자면 저녁엔 여자로 변하고 오늘 남자면 내일은 여자로 변하는 이 젠더 플루이드를 이들은 주장하고 이 조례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2016년 6월 미국 뉴욕시는 31개 성을 공포하고 상대방이 원하는 성호칭을 계속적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벌금을 내게끔 이 성평등 조례를 통과시킴으로써 백성들을 억울하게 했습니다. 영국, 미국 등은 여권 신청서, 공문서, 문서에 엄마, 아빠 대신에 부모 1, 부모 2를 사용해야 한다고 결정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자녀 동성애 성향이나 성전환 반대하는 부모 양육권을 빼앗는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세상의 교회도 동성애자를 채용해야 하고 신학교도 동성애자 입학을 허용해야 한다는 법안을 조례로 정했다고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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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와 회복을 위해 성직자가 상담을 하고 지도하는 것도 불법이라고 성평등 조례로 제정했으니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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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이 성전환 수술 않고 여성이 되고 여성이 성전환 하지도 않고 남성이 되면 남성이 여성 화장실과 탈의실도 사용하게 되는 이러한 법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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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는 것을 절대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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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평등 동성애를 반대하는 국민이 대다수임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이는 이것은 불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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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7년 성평등 개헌 논의 시 국회 개헌특위 회의록에 헌법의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개정하자 했기 때문에 이에 반대하여 11개 권역에서 열린 국민대토론회에서 많은 국민들이 한 목소리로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꾸는 개헌을 반대해왔다. 광주 2만 명, 대전 3만 명, 서울 경기도청 앞에서 3만 명, 2만 명 반대 집회 잡히가 있었고 약 300개의 대학 3,000명의 교수들이 적극 반대하며 서명에 동참했다. 우리 헌법은 양성평등 이념에 따라 남녀 차별 금지를 보장하고 있다. 따라서 성평등 조례는 동성애와 트랜스젠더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상위법의 범위를 벗어난 위법한 표현이다. 위법한 조례다. 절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종교단체까지도 트랜스젠더 동성애자 채용하도록 강요하는 성평등위원회를 설치하라는 조례는 헌법 제20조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에 보장된 종교 자유를 침해하는 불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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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평등 조례를 폐지하고 양성평등으로 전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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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화가 나고 너무나 속상합니다. 이 좋은 조례를 반대하는 자들이 있다니까 이 반역자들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망치는 악랄한 자들입니다. 저들은 도의원 자격이 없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발언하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간략히 발언하고 구호를 외칠 뿐입니다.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회계이신 황진성 목사님 발언해 주시고 구호 외치겠습니다.
저는 현장에 있는 분들 목소리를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 연합대 3만 명, 2만 명 도청 집회 이후에 제가 속해 있는 수원 지역에서는 거의 매일 수원역 앞에서 또 인근 지역에서 1인 시위와 또 그 전단지를 나눠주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속 저희들이 한 달에 수천 장씩 계속해서 수천 장, 2만 5천 장 주문을 해서 계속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거리 현장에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잘 알지 못하고 있다가 성평등이라는 용어가 우리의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얼마나 망칠 수 있는가를 알게 되시고 어린아이부터 또 연세 드신 분들까지 이 전단지를 한번 읽고 나면은 다 마음이 바뀌십니다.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했다가 성평등이라는 단어나 양성평등이라는 단어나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다가도 그 전단지 한 장만 보고서도 그 심각성을 깨달으시고 이것을 막아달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 경기도민들이 투표로 뽑은 저 도의원들은 왜 우리 국민의 혈세로 저렇게 높은 건물을 지어서 그 속에서 눈 감고 귀 닫고 백성들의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모든 백성들이 싫어하는, 대부분의 백성들이 반대하는 이 성평등을 밀어붙이고 있습니까? 이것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헌법에서도 양성평등 기본법이 있는데 왜 하위법이 성평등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그것에 모든 사람들이 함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상임위를 통과하고 본회의에서도 양성평등이 통과될 때까지 저희들은 끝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함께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의 성평등 용어를 양성평등으로 바꾸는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 개정안이 상임위원회에 상정된 것을 환영하며 적극 지지한다.
경기도의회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부위원장인 서성란 위원이 대표 발의한 개정 조례안은 현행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는 상위법인 양성평등 기본법의 양성평등의 이념을 벗어나 동성애, LGBT, 제3의 성 등의 젠더를 의미하는 성평등 용어를 사용하고 있기에 양성평등으로 바꿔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 이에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그 외에 1200개 단체는 이 개정 조례안을 적극 지지하며 조속히 통과시킬 것을 촉구한다. 양성평등은 남녀평등을 의미하지만 성평등은 수십 가지의 성정체성 사이의 평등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이미 서구 사회에 수많은 폐해가 생겼다. 우리는 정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윤리 도덕과 다음 세대를 위해 외치는 것이다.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 개정안을 즉각 수용하라. 성평등이란 동성애 및 젠더 평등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남성과 여성 이외에 동성애와 수십 가지에 이르는 제3의 성까지도 포함하기 때문에 헌법의 양성평등 이념에 반하는 용어이다. 한국의 윤리도덕과 미풍양속을 파괴하며 동성애 동성혼을 옹호하는 성평등 조례를 경기도민은 단호히 거부한다. 이번 양성평등으로의 개정 조례안을 반대하는 일부 도의원들에게는 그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이다. 마지막입니다. 더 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2020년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을 비롯한 경기도 사회 학부모 단체 등 17만 7천 명이 경기도민의 서명이 담긴 성평등 기본 조례 개정 청구안을 경기도의 의회에 제출한 바가 있다. 이 엄중한 경기도 도민의 명령을 무시하고 이번 성평등 개정 조례안을 폐기할 경우 대한민국과 경기도 다음 세대를 지키기 위하여 경기도민은 순교의 각오로 끝까지 저항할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여기서 끝날 것이 아닙니다. 지난 2019년 이후로, 아니 그 이전부터 우리는 잘못된 대한민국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거리 현장에 나와서 싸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민들이 일치 단결해서 이러한 잘못된 성평등 기본조례가 양성평등 기본조례로 바뀌도록 끝없이 투쟁하고 호소하고 SNS를 통해서도 널리 퍼뜨려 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몰지각한 도의원들이 자신들의 정치적 야망을 위해서 이런 것을 당론으로 정하고 반대하는 자기 당 의원들을 통제하겠다는 너무나 야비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도의원들 강력히 규탄한다! 규탄한다! 우리 경기도민들, 국민들을 위한 좋은 법을 만들고 좋은 정책을 만드는데 당론을 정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우리 자녀를 망치는데 이 악랄한 독극물을 끝까지 남겨두고 우리 자녀들을 망치겠다는데 우리가 어떻게 용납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이어서 성명서 낭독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성명서 낭독해서 1차 기자회견이 끝나면 2차 기자회견을 계속 집회를 이어가겠습니다. 저 회의가 끝날 때까지 계속할 테니까 여러분들 힘을 내주시고 2차 집회 사회는 윤치아 목사님이 맡아주실 것입니다. 이어서 학부모 연합 자녀사랑 대표인 박구현 회원님께서 성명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성명서 17만 7천 명 도민의 뜻이다. 경기도 의회는 성평등 조례를 양성평등 조례로 당장 개정하라. 지난 2020년 4월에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은 경기도민 17만 7천 명의 서명을 받아 성평등 조례를 양성평등으로 개정하는 주민조례 개정 청구안을 제출하였다. 그러나 제10대 경기도의회는 개정 청구안을 상정조차 하지 않은 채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시켜버렸고 도민의 뜻을 무참히 짓밟아버렸다. 그런데 2022년에 제11대 경기도의회가 출발하고 반가운 소식이 들렸다. 제10대 도의회가 꺼버린 불씨가 다행히 제11대 도의회에서 서성란 도의원이 개정 청구안과 동일한 내용의 개정안을 대표 발의함으로 인해 천신만고 끝에 되살아난 것이다. 서 의원의 조례 개정안은 단지 도의원 한 명의 발의안이 절대 아니고 17만 7천 명의 민의가 담긴 경기도민의 개정안이다. 우리 경기도민은 성평등을 양성평등으로 개정하는 이번 조례 개정안을 환영하며 적극 지지한다.
지지한다!
17만 7천 명 도민의 뜻을 상정조차 안 하고 폐기한 반민주적 의회 독재 행태는 결탄코 되풀이되어서는 안 된다. 풀뿌리 민주주의로서 직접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해 도입된 주민조례 발안 제도가 다수 의석을 차지한 어느 특정 정당의 횡포로 파괴되는 만행을 깊이 반성하고 제11대 도의회는 도민의 뜻을 숭고하게 받들어야 할 것이다. 우리 도민은 지난 2019년에 민주당 박옥분 도의원이 성평등 조례를 개정하여 학교, 기업, 종교단체 등을 총망라하여 성평등위원회 설치를 강요했었던 법치주의 파괴와 인권 탄압의 역사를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다. 이러한 흑역사가 경기도에서 재현되지 않는다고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드시 양성평등으로의 개정을 이루어내야만 한다. 인권을 빙자하여 동성애, 양성애, 성전환, 남녀 이외의 제3의 성 젠더를 정당화하고 남녀의 생물학적 차이를 해체하며 성윤리를 회파하는 성평등 조례는 경기도에서 영원히 사라져야 한다. 성평등이 양성평등과 똑같다며 도민을 속이려 했던 정치 협잡꾼들의 속임수가 거짓이었다는 점은 이미 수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오래전에 밝혀졌다. 더욱이 상위법이 양성평등 기본법임에도 불구하고 하위법인 조례가 성평등 용어를 사용하는 것은 명백히 지방자치법 제28조 제1항을 위반하는 위법이며 또한 헌법의 양성평등 이념에도 정면으로 위배되는 위헌이다. 법치주의를 무너뜨린 지난 도의회의 불법을 이번 제11대 도의회는 조속히 바로잡아야 한다. 이는 주권자인 도민의 준엄한 명령이다. 다시 한번 17만 7천 명의 도민은 서성란 도의원의 개정을 적극 찬성한다. 찬성한다. 아울러 서성란 의원의 개정안이 당리 당략에 따른 정쟁과 이념의 대결 수단이 되어서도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밝힌다. 도의회는 민주주의의 이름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했었던 과오를 도민 앞에 겸허히 인정하고 17만 7천 명의 민의를 내팽개쳐 버리는 우를 결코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 아동과 청소년의 성적 타락을 부추기고 음란과 퇴폐의 문화에 병들게 하는 성평등 조례는 속히 경기도의 도정에서 없어져야 한다. 다음 세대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고 경기도의 밝고 희망찬 미래를 위해 양성평등 개정안이 조속히 도의회에서 통과되어야 한다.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지 말고 숭고한 민의를 쫓아 초당적 협치를 통해 개정안을 조속히 통과시킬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
우리는 개정안의 통과를 위해 1359만 전 도민과 함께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엄숙히 천명한다. 2023년 2월 7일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진정한 평등을 바라며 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전국연합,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 17개 광역시 도악법 대응본부, 교육 정상화를 바라는 전국 네트워크, 전국 학부모 단체연합, 자유민주교육국민연합, 자유인권 실천 국민행동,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GMW연합, 한국교회 반동성애 교단연합, 서울교육사랑 학부모연합, 좋은교육 시민모임, 건강한 사회를 위한 국민연대, 안양교육사랑 학부모연합, 진실역사교육연구회, 옳은가치 시민연합, 옳은 학부모연합, 생명인권 학부모연합, 생명사랑 국민연합, 바른교육 학부모연합, 강원교육사랑 학부모연합, 청주미래연합, 우리아이 지킴이 학부모연대, 보건과 학문인권연구소, 학생학부모인권보호연대, 바른가치수호 학부모연합, 올바른 다음세대 세움연구소, 올바른 여성연합 경기지부, 교육주권 학부모연합, 진평연 경기지부, 동방연 경기지부, 차학연 경기지부, 옳은교육주권 학부모연대, A+ 학부모연대, 진리수호 구국 기독인연합, 새한국수원시 연합, 바른인성 시민운동, 수도권 기독인총연합 외 1200개 단체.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녀사랑 학부모연합 박구연 회원님입니다. 자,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전체 한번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너무 퍼져 있거든요. 2열로 이쪽으로 오시고 쭉 팽팽하게 하시고 맨 뒤에는 이렇게 머리 위로 드시고 사이사이 다 당기세요. 저 뒤쪽으로 나가신 분들 플래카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좀 들어오세요. 2열, 3열로 해주세요. 3열로. 자, 앞으로 한 발짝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잠깐 한 발짝만. 자, 가슴에 이렇게 얼굴 턱 밑으로 플래카드 하시고 중간 분들 사이, 요 사이사이 쓰시고 맨 뒤에는 다 하늘 높이 드세요. 높이. 맨 뒷열은 하늘 높이 드셔서 저 뒤에 다 위로. 예. 자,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경기도민들은 성평등 조례를 양성평등 조례로 바꾸는 이번 개정안을 적극 찬성한다!
찬성한다! 우리 자녀를 망치는 동성애 사상을 주입시키는 젠더 이데올로기 독극물을 주입하는 성평등 조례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네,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 서 계세요. 자, 이제 이어서 우리 집회를 계속할 텐데 저는 MBC 또 규탄하러 상암도 가야 됩니다. 자, 우리 일사가고 구국목회자연합 윤치호 목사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제가 또 두 번째 사회를 맡게 됐는데요. 저는 오늘 건강한 경기도 도민연합 우리 실무 총무 그 위치로 오늘 이 자리에 섬기기를 원합니다. 2019년도에 이 경기도 기본인권조례 개정안에 우리 헌법을 준수하고.